역대 올림픽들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하계 파리 올림픽 역시 호스트 국가와 도시의 역사와 문화, 정체성을 집약적으로 보여주는 개막식을 준비하였습니다. 올림픽 개막식을 보는 건가 유튜버 랄랄의 채널이나 넷플릭스에서 루폴스 드래그 레이스를 보고 있는지 헛갈릴 정도로 피씨주의로 도배된 개막식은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런데 더 기괴한 건 로코코풍의 빨간 드레스를 입은 목 없는 여인이 립싱크를 시전하는 자신의 잘린 머리를 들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목 없는 여자가 자기 머리를 들고 무언가를 한다는 건 심야 괴담회에서나 볼 내용 아닌가요? 자유와 프랑스 대혁명을 자국의 자랑스러운 가치로 보여주려는 건 이해가 되는데 이건 기이한 걸 넘어 불쾌하기까지 하더라고요. 한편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 죽은 것도 억울한데 이백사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프랑스와 전 세계에서 조롱과 웃음거리의 대상이 된 프랑스인이 아니었던 프랑스 왕비가 불쌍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비록 십 초 남짓의 분량이었지만 대부분은 이 목이 잘린 여성이 누구인지 알아차렸을 겁니다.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라는 무지성 발언으로 역사상 가장 골빈녀 취급을 받는 마리 앙뚜아네트입니다. 그녀는 부르봉 왕조의 다섯 번째 군주인 루이 십육 세의 왕비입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대혁명이 발생한 이후 부군 루이 십육 세 및 자녀들과 함께 베르사유 궁에서 파리 띨리르 궁으로 강제 압송되었고 해외로 망명하려는 야밤도주가 실패하여 남편과 똑같은 방식으로 천칠백구십삼 년 시월 십육일 죽음을 맞이한 마리아 앙뚜아네트는 왕비로서 프랑스에서 가장 고귀한 여인에서 프랑스를 망친 요녀라는 오명을 뒤집어쓰고 가장 비참한 여인으로 전락하였습니다. 그녀는 황제국인 신성로마 제국의 황녀였던 태어날 때부터 고귀한 여성이었습니다. 오스트리아 황녀 시절 그녀의 본명은 마리아 안토니아로서 부왕은 프란츠 일 세이고 모후는 유럽 역사에서 가장 뛰어난 여성 군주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그 유명한 마리아 테레지아 여제입니다. 황제와 여제 사이에는 총 열여섯 명의 자녀가 있었는데 마리아 안토니아는 막내딸로서 황제와 여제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오냐오냐 자랐죠. 그런 그녀는 신성로마 제국과 프랑스의 관계를 돈독하게 유지하기 위하여 루이 십오 세의 손자인 루이 왕세손과 정략 결혼을 합니다. 천칠백육십구 년 열네 살의 그녀는 한 살 오빠인 루이 왕세손과 결혼하여 프랑스로 결혼 이민을 왔고 신성로마 제국 황녀에서 프랑스의 세손빈이 되었습니다. 이때 프랑스식으로 개명하여 오늘날에는 마리 앙뚜아네트라는 프랑스식 이름으로 더 잘 알려져 있죠. 왕세손은 차기 프랑스 국왕이 될 예정이었으므로 루이 십오 세가 천칠백칠십사 년 오월 십일 승하하자 왕세손은 왕위에 오르고 세손빈 역시 프랑스의 왕비로 승격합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고귀한 여인이었던 그녀는 여러 초상화를 남깁니다. 십팔 세기 활동하였던 여성 직업 화가 중 가장 유명한 엘리자베트 비젤 르브렁은 초상화 전문 화가로서 마리 앙뚜아네트의 초상화 작업을 여러 번 참여합니다. 비젤 르브렁은 왕비의 초상화 중 가장 유명한 작품을 천칠백칠십팔 년 제작하는데 가로 백구십삼 점 오 센티미터, 세로 이백칠십삼 센티미터로서 현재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는 초상화입니다. 왕비의 단독 초상화로서 그녀는 파팅게일을 넣어 한껏 부풀려진 치마와 하늘 높게 치솟은 가발과 머리 장식을 한 모습입니다. 거대한 기둥이 받치고 있는 실내에서 왕비의 뒤편의 단 위에는 루이 십육 세의 흉상이 놓여 있습니다. 그 앞이자 왕비의 왼편으로는 붉은색 천이 덮인 테이블이 있고 그 위로는 왕관이 놓여 있습니다. 그녀가 프랑스의 왕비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그녀의 화려한 의복과 루이 십육 세의 조각상과 왕비의 왕관 등의 기물들로 보았을 때 이 초상화는 프랑스의 왕비인 마리 앙투아네트 드 부르봉에 대한 공식 초상화입니다. 세월이 흘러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 사이에 자녀들이 태어나면서 자녀들과 함께 등장하는 왕비의 초상화가 종종 제작되었습니다. 천칠백팔십육 년 스웨덴 출신의 베르트뮐러가 그린 초상화에서 왕비는 장녀인 마리 테레즈 공주, 장남인 루이 조제프 왕자와 함께 등장합니다. 왕비의 오른편에는 공주가 장미 꽃송이를 든 채 동생 쪽을 바라보고 왼편에는 왕세자가 한 손에는 모자를, 오른손에는 어머니의 치마를 붙들고 서 있습니다. 마리 왕비는 왕자의 팔 위에 가볍게 손을 올리고 있으며 정면을 바라봅니다. 화려한 팔찌와 반지를 끼고 있으며 모자를 쓰고 있지만 천칠백칠십팔 년 제작된 공식 초상화와 비교하면 매우 수수하며 공식 의복도 아닙니다. 천칠백팔십육 년 초상화는 천칠백칠십팔 년 초상화와 배경 역시 다릅니다. 마리 앙뚜아네트와 공주와 왕세자는 녹음이 우거진 숲 한가운데의 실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림의 오른편 뒤쪽으로는 고대 그리스의 코린트식의 열주로 장식된 아이보리색 건물이 보입니다. 희미하게 보이는 이 건물을 증거로 그림의 배경이 베르사유 궁전 권역 내 프티트리아농 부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베르사유 경내에는 별장식의 그랑 트리아농과 프티트리아농이 존재합니다. 프티트리아농은 소박한 르네상스식의 고전적인 건축 양식에 따라 설계되었으며 전면 파사드는 코린트식 기둥으로 장식된 건물로서 천칠백칠십사 년 루이 십육 세는 프티트리아농을 왕비에게 선물로 줍니다. 베르사유 궁의 번잡하고 허례허식과 가식적인 삶에 점차 환멸을 느낀 마리 앙뚜아네트는 프티트리아농에서 보내는 시간이 점점 늘어났고 급기야 거의 본궁보다는 이 프티트리아농에서 머물렀습니다. 프티트리아농에서 그녀는 시골 아낙처럼 닭을 키우고 밭을 일구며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소박한 아낙네의 일상을 즐겼고 프티트리아농은 그녀가 베르사유 경내에서 가장 사랑하는 공간이었습니다. 베르트밀러의 그림은 마리 앙뚜아네트가 자신이 가장 사랑하고 편안함을 느끼는 공간에서 프랑스의 왕비가 아닌 두 아이를 둔 평범한 귀족 여인으로서 살고 싶은 그녀의 욕망이 담긴 마리 앙뚜아네트에 대한 비공식 초상화입니다. 베르트밀러가 그린 그림이 마리 앙뚜아네트와 공주 및 왕세자에 대한 집단 초상화가 그녀에 대한 비공식 초상화라면 일 년 후인 천팔백팔십칠 년 비제 르브렁이 그린 집단 초상화는 명백히 다른 성격의 공식 초상화입니다. 천칠백팔십육 년 집단 초상화와 달리 이번에는 등장인물이 한 명 늘었습니다. 왕비는 의자 위에 앉아있고 그녀의 무릎 위에는 갓난아이가 앉아있습니다. 이 갓난아이는 천칠백팔십오 년 태어난 루이 샤를입니다. 갓 태어난 둘째 왕자를 무릎 위에 올려놓은 왕비의 오른쪽으로는 공주 마리 테레즈가 엄마의 오른팔에 안겨서 엄마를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장남이자 왕세자인 루이 조제프는 모후와 누나, 동생과 조금 떨어져 의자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의자는 왕좌로서 초록색 천이 의자를 반쯤 덮고 있습니다. 초록색 천으로 반쯤 덮인 옥좌, 그 뒤편 제단 위에 반 정도 묘사된 프랑스 국왕의 왕관 등은 아직 루이 십육 세가 건재하지만 국왕의 사후 루이 조제프가 차기 프랑스의 국왕이 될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집단 초상화의 주인공은 마리 앙투아네트 왕비입니다. 그녀는 붉디붉은 사틴 드레스를 입고 머리 위에도 깃털로 장식되고 쉬폰이 바닥까지 내려오는 화려한 붉은색 모자를 쓴 채 의자 위에 앉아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 중 하나이자 유럽의 유행, 패션, 사교의 중심지인 프랑스에서 가장 고귀한 여인답게 그녀는 매우 아름다운 복장이며 붉은색 입술과 복숭아빛 볼터치로 공들여 단장을 한 모습입니다. 비제 르브렁이 그린 천칠백팔십칠 년 초상화 역시 베르사유 궁의 실내를 배경으로 왕가의 권위를 상징하는 요소들이 화면 곳곳에 등장한다는 점에서 이 그림이 마리 앙뚜아네트와 자녀들에 대한 공식 초상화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동시에 등장하지만 베르트밀러가 그린 초상화와 달리 비제 르브렁의 초상화에서 마리 앙뚜아네트는 차기 국왕이 될 왕세자, 그리고 얼마 전 태어난 왕자의 두 명의 아들을 낳은 프랑스의 왕비이자 공주와 왕자들의 모후로서의 공식 직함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비제 르브렁이 그린 두 점의 초상화는 모두 왕비에 대한 공식 초상화이지만 각각 그 성격이 다릅니다. 천칠백칠십팔 년의 초상화는 프랑스의 왕비가 된 지 사 년차가 된 스물세 살의 젊고 아름다운 왕비의 아름다움과 건강함을 통하여 프랑스 왕국이 새로운 시대에 돌입했음을 선전하는 목적이라면 천칠백팔십칠 년 초상화는 삼십 대 초반의 성숙한 여인으로서 두 아들을 낳아 프랑스의 왕비로서 그녀가 자신에게 주어진 소임을 다하였고 프랑스의 국무로서의 이미지를 제시하려는 목적입니다. 의자 위에 앉아 갓난아이를 무릎 위에 올려둔 모습은 당시 어린아이였던 루이 샤를 왕자의 모습까지 그리고자 할 때 불가피한 선택일 수 있지만 이는 의도된 선택으로 추정됩니다. 당시에도 여전히 기독교 권위와 전통이 강력하게 남아 있었고 당시 사람들은 의자 위에 젊고 아름다운 어머니가 갓난아이를 무릎 위에 올려둔 모습에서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어렵지 않게 떠올렸을 겁니다. 베르트밀러가 그린 비공식 초상화에서 마리 앙뚜아네트는 함박 웃음까지는 아니지만 매우 행복한 듯 큰 미소를 보이지만 비제 르브롱이 그린 공식 초상화에서 왕비는 작고 가볍게 희미한 미소를 보입니다. 자애롭지만 쉽게 범접할 수 없는 근엄함이 왕비에게서 느껴지고 왕비는 인간이 아닌 초월적인 존재, 즉 성모 마리아에 비견될 정도로 보입니다. 모후 옆에서 모후의 오른팔에 기댄 마리 테레즈 공주 역시 어머니를 경외에 찬 눈으로 올려다보고 있는데 공주의 모습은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찬양하는 종교화에서의 천사 혹은 아기 세례자 요한의 모습을 떠올립니다. 이 집단 초상화는 첫째, 새로 태어난 왕자의 탄생을 축하하고, 둘째, 루이 조제프 왕세자가 차기 왕좌의 주인공이 될 예정임을 선전하며, 궁극적으로는 마리 앙뚜아네트 왕비가 프랑스의 성스러운 국모라는 이미지를 전달하는 데 성공한 그림입니다. 초상화를 통하여 마리 앙뚜아네트와 왕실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 메이킹 작업에도 불구하고 결국 천칠백팔십구 년 혁명이 발생하고 폐위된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뚜아네트는 단두대에서 목이 잘렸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폐위되어 목이 잘려 죽는 건 백사십 년 전 잉글랜드의 찰스 일 세 이후 처음이며 일반 백성들에 의해 왕정이 무너지고 단두대에서 목이 잘려 나가는 건 유럽 역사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백성들에 의해 폐위되었기 때문에 루이 십육 세를 폭군, 전제군주로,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를 희대의 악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둘은 폭군도 악녀도 아닙니다. 마리 앙뚜아네트의 전기작가인 스테판 츠바이크는 루이 십육 세가 기울어져가는 왕국을 되살릴 만한 능력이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폭군이 아닌 오히려 매우 착하고 착실한 왕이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유럽의 왕들과는 달리 노름과 유흥과도 거리가 멀었고 공식 정부와 혼외자도 없었고 오직 본처인 마리 앙뚜아네트만을 사랑하고 가정에 충실한 남편이었습니다. 마리 역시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프랑스 왕실로 시집간 이후 마리아 테레지아 여제는 편지로 딸에게 겸손과 검약을 끊임없이 조언하였습니다. 마리가 특별히 더 사치스러웠던 것은 아닙니다. 화려한 치장과 사치는 왕실만이 아닌 프랑스 귀족사회 전체에 만연해 있었습니다. 당시 프랑스 재정이 좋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상황을 재무대신들은 루이 십육 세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당연히 왕비인 마리 앙뚜아네트도 알지 못했습니다. 루이 십사 세 시대부터 프랑스는 유럽 사교계의 중심지이자 최첨단 유행과 패션의 종주국이었고 왕실은 부와 사치를 과시하여 국가의 우월함을 전 유럽에 선전하였습니다. 그 전통이 루이 십육 세 시대에도 남아있었고 프랑스에서 가장 존엄한 여인인 마리 앙뚜아네트는 프랑스의 위상을 과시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아름답고 화려하게 치장해야만 했습니다. 마리아 테레지아 여제가 딸에게 공부와 독서를 가까이 하라고 당부하였지만 대부분의 왕족과 귀족은 노동과 학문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이십 세기 이전까지 노동은 천한 사람들이나 하는 것이었고 학문에 매진하는 건 왕이 될 자나 일부 왕자나 공주, 귀족들의 특이한 취미로 대부분의 왕족과 귀족들은 공부의 필요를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마리 앙뚜아네트 역시 그런 평범한 황녀였습니다. 프랑스는 오랫동안 우월의식이 높았고 그 우월의식은 루이 십사 세 이후 더욱 심해졌습니다. 루이 십사 세의 왕비인 마리 테레즈는 스페인, 루이 십오 세의 왕비 마리아 레슈친스카는 폴란드의 공주였지만 프랑스 궁정사회에서 세련되지 못하고 아둔한 결혼 이주녀 정도로 취급되었습니다. 루이 십사 세와 루이 십오 세의 정실 왕비들은 거의 언급되지 않지만 두 왕의 첩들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뮤지컬 태양왕의 중심 이야기는 루이 십사 세와 공식 정부인 맹트농 후작 부인과의 이야기이며 루이 십오 세의 공식 정부 퐁파두르 후작 부인은 루이 십오 세가 세련된 취향을 갖는 데 기여하며 십팔 세기 프랑스 미술의 후원자, 수호자로서 평가받습니다. 대조적으로 루이 십사 세와 루이 십오 세의 왕비들은 거의 거론되지 않습니다. 이 두 왕비들은 남편의 바람기에 관대하고 검소하였으며 후계자를 낳아 왕비로서의 본분을 다하였습니다. 그리고 공통적으로 신실한 가톨릭 신앙을 지녀 대부분의 시간을 기도하며 보내 프랑스 사교계에 거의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나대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마리 앙뚜아네트는 마리 테레즈 왕비나 마리아 레슈친스카 왕비와는 달랐습니다. 왕실의 후계자를 낳아 왕비로서의 본분을 다하였지만 신앙심이 부족하고 놀기 좋아하여 적극적으로 사교계를 이끌어 나갔습니다. 뒤늦게 궁정의 가식적인 삶의 염증을 느껴 사교계와 거리를 둔 삶을 살았지만 이미 이미지가 좋지 않았으므로 이미지는 쉽게 떡상하지 않았습니다. 부정적인 이미지로 인하여 사람들은 프랑스 대혁명이 발생한 책임을 외국인 왕비에게 떠넘기기 시작하였습니다. 프랑스 대혁명 발생 이백 년 전 프랑스는 비극적 사건을 겪었습니다. 발로아 왕조 시대에 구교와 신교의 극심한 종교 갈등을 겪던 프랑스에서는 천오백칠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밤 파리에서 구교도가 신교도를 집단 학살하는 성 바르톨로메오 축일의 대학살이 발생합니다. 오랫동안 이 집단 광기를 앙리 이 세의 왕비이자 당시 프랑스 국왕인 샤를 구 세의 모후인 까트린 드 메디시가 일으켰다고 알려졌습니다. 은밀하고 신중하지만 종교 문제에서만큼은 단호히 대처하려 했던 그녀였기에 사람들은 그 책임을 그녀에게 떠넘겼습니다. 까트린 드 메디시의 전기 작가인 장 오리웨에 의하면 그 사건의 배후에 까트린 드 메디시가 있음은 오해이며 프랑스인들은 오래전부터 기괴한 사건의 책임을 외국인 왕비에게 돌리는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특정 외국인을 탓하는 게 아무래도 프랑스인들 자존심이 덜 상하는 거겠죠. 성 바르톨로메오 축일의 대학살의 책임을 피렌체의 메디치 가문 출신의 까트린 드 메디시 왕비에게 뒤집어 씌우듯 프랑스 대혁명의 책임을 오스트리아 출신의 마리 앙뚜아네트 왕비에게 뒤집어 씌웁니다. 까트린 드 메디시 왕비가 사악한 마녀의 이미지를 얻게 되었듯 마리 앙뚜아네트는 사치와 방탕, 무개념의 악녀 이미지가 더 씌워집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위인이라고 떠받드는 사람들도 개인적인 삶을 들여다보면 알고 보니 상당히 이상한 사람이라는 게 많이 알려졌죠. 모든 사람은 좋은 면과 나쁜 면을 동시에 가지고 있기에 마리 앙뚜아네트 역시 장점과 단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그녀가 마리 테레즈, 마리아 레슈친스카 같은 프랑스의 전임 왕비들보다 사치스러웠고 덜 어른스러웠지만 사람은 나이가 들고 자식이 생기면서 철이 들고 자신의 행동을 고쳐나가듯 그녀 역시 점점 철이 들어 나갔습니다. 다만 스테판 츠바이크가 지적하듯 그 시점이 늦었고 당시 프랑스 사회의 격변을 예상하고 감당하기에 그녀는 지극히 평범하고 어머니 마리아 테레지아 여제와 같은 비범함이 부족했을 뿐입니다. 평범한 마리 앙뚜아네트와 루이 십육 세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버거운 세상이었던 게 문제였습니다. 오늘날에는 마리 앙뚜아네트에 대한 과거의 편견이 많이 바로 잡혔습니다. 그녀가 악녀도 아니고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라는 말도 와전된 오해라는 것. 프랑스 왕비로서 그녀가 프랑스 왕실에서 겪었던 무시와 소외감 역시 영화 자체는 별로지만 그래도 마리 앙뚜아네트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고자 했던 소피아 코폴라 감독의 마리 앙뚜아네트를 통해 조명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작업들이 무색하게 프랑스 국민들에 의해 마리 앙뚜아네트는 전 세계인들이 지켜보는 올림픽 개막식에서 또다시 전 세계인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그것도 자애롭고 위엄 있는 프랑스의 국무로서의 모습을 담은 비제 르브렁이 천칠백팔십칠 년 그린 초상화 속 붉은색 드레스와 같이 붉은색 드레스를 입은 모습으로 등장하면서요. 왕실이 몰락하고 프랑스가 혁명의 대혼란에 빠지는데 그녀가 전혀 무관하다고 하긴 어렵지만 그녀의 과오보다 여전히 더 많은 비난과 고통을 받고 있는 건 아닌가 모르겠네요. 마리 앙뚜아네트에 대한 단독 초상화와 자녀들이 등장한 두 점의 집단 초상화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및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간곡하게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한양 수다인이었습니다.